안녕하세요. 세상에 둘도 없는 리뷰 둘리뷰입니다. 제가 의료기관 종사자이다 보니까 1차 코로나 백신 대상자가 되었는데요. 이틀 전에 화이자 백신 1차 접종을 하고 왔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1차와 2차 나누어서 맞는데요. 1차 접종일 3주가 지난 날에 2차 접종을 하게 됩니다. 일반 백신처럼 팔에 근육주사로 맞게 되는데요. 제가 엄살이 되게 심하고 주사 맞는 거에 대한 공포증이 있는데도 맞은 듯 안 맞은 듯 그렇게 아프진 않았고요. 처음에는 문진표를 먼저 작성하고요. 의사 선생님과 면담을 간단하게 진행한 후에 접종을 하고 15분간 대기를 했다가 이상 증상 발생 확인 후에 귀가 조치가 취해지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상 반응이란 백신을 맞고 급성기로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이 나타나는지를 주의 깊게 해당 접종기관에서 모니터링하고 귀가 조치가 취해집니다. 귀가 후에는 최소 3시간 동안은 너무 무리한 활동은 하지 않고 집에서 쉴 수 있도록 안내문에 고지되어 있습니다. 접종 날로부터 3일 동안은 주의 깊게 이상 증상이 있는지 관찰하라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접종한 지 3일째고요. 일단 저는 기저질환이 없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째 날에는 집에 와서 잰 체온은 36.9도로 체크됐었고요. 주사 부위 자체도 붓거나 통증, 발적 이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오심구토나 몸살 기운 같이 두통이나 근육통, 오한 등의 증상은 전혀 없었습니다. 굳이 특이사항이라면 접종 당일에 유난히 식욕이 많이 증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배가 고픈 거 말고는 평소와 다를 게 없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니까 주사 부위가 약간의 얼얼한 통증 정도로만 남아 있었고 그 외에 다른 증상은 아무것도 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셋째 날인데요. 내가 그저께 백신을 맞았나 싶을 정도로 팔에 약간의 얼얼함도 모두 다 완화되었고 주사 부위를 봤더니 주사 바늘 구멍만 이렇게 남아있지 주변에 발적이나 부종 같은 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임상 기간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다 보니까 저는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걱정되는 거예요. 내 친구들한테 나 몇 시에 접종하는데 내가 잔다는 말 없이도 갑자기 연락이 없으면 전화를 해서 전화를 안 받으면 꼭 119에 신고해달라 이렇게 알리고 이렇게 맞았었거든요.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증상을 공유했었고요. 언제 몇 시쯤에 접종을 하는지 접종 스케줄을 주변 지인들과 주의 깊게 같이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의료기관에서는 화이자로 맞았는데 부작용은 아무도 발생하지 않았다곤 해요. 3주 뒤에 2차 접종이 있어요. 이제 그때까지 몸 관리를 잘 해서 그 다음 후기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서 면역이 획득되어 마스크 없이도 여행 다니는 그 시절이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세상을 꿈꾸며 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